다음 경기는 드디어 이제 롯데 이야기를 해야 되네요. 한화와 롯데 경기 13대 0으로 마무리가 됐는데요. 이 경기가 이렇게 점수차가 많이 날 경기가 아니었는데 오늘은 롯데가 수비 실책 5개. 근데 아까 우리 댓글창에 어떤 분이 그러셨는데 그 엄밀히 얘기하면 7개다 라고 이야기를 할
네.
음.
정도로 오늘 수비가 초반에 감보아를 도와주지 못했습니다.
음.
아, 맞습니다. 뭐 어렵게 어렵게 뭔가 롯데 입장에서는 반등을 하고자 정말 노력하는 그런 모습 아니면 선수들이 조금 더 한 발 더 뛰어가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와줬으면 더 좋았겠지만 뭔가 좀 무기력한 느낌?
네.
뭔가 힘을 잃은 듯한 느낌을 오늘 경기에서 더 많이 받은 것 같아요.
1회에 실점할 때도 조금 아쉬웠고요. 지금 2회에 전민재, 3회에 나승엽, 4회에 한태양, 한태양 오늘 8회에도 실책이 있었고요.
음.
그리고 9회에 손호영까지 기록된 실책만 5개입니다.
야, 진짜 스코어보드 보면 실책이 안타보다 많네요.
음. 아, 그거 심각하지.
이건 좀,
이건 좀 심각한 거죠.
예.
네.
그러니까 물론 연패에 빠져 있고 여러모로 좀 어렵다라고 하는 건 알겠는데, 이 실책 5개로 경기를 승리를 상대에게 혼납한다는 건 굉장히 좀 뼈아픈 일입니다.
음. 맞습니다.
예.
아, 실책보다, 아니, 안타보다 실책이 많다? 이거는 선수들이 조금 느껴지는 바가 있어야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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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반면에 오늘 한화는 류현진 선수는 뭐 일단 워낙 득점 지원을 못 받는 투수였는데 지난 경기 한 10대점 받았고
아,
네.
이번에도 뭐 초반에 8점 받았죠. 그럼 뭐 류현진 투구에 오늘 류현진 선수 굉장히 잘 던지던데요.
예. 맞습니다. 뭐 직전 경기에서도 승리 투수 했고 오늘도 승리 투수가 됐거든요.
네.
그냥 너무 좋았던 것 같고 오늘 경기 어떻게 보면은 투구했을 때 가장 마지막 공이 148km가 나왔어요.
음.
그거를 보면서도 아, 오늘 컨디션이 굉장히 좋다라는 걸 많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
네.
확실히 오늘 컨디션이 좀 좋아 보였어요. 류현진 선수가.
오늘
1회부터 위기를 맞이했잖아요.
이게 사실은 이제 이진영 선수가 이 타구를 뒤로 흘리면서 무사삼루여서 1회 투구수 굉장히 많았거든요.
음. 맞아요. 네.
근데 그 대목에서 실점을 안 했어요.
네,
그쵸. 제가 거기서
그죠?
맞아요.
실점을 안 했기 때문에 이 한화의 그 분위기를 주지 않았다는 거죠.
네.
한화가 맨 처음에 득점을 하고 그 다음에 지금 뭐 수비에 그 부상도 있고 했지만
네,
그렇죠.
여기서 실점을 안 했다는 거죠.
맞아요.
네.
일단 뭐 이진영 선수가 빠졌고 일단 그 빠진 장면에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잔디가 거의 파졌거든요.
네.
파지면서 이제 미끄러지면서 이제 부상으로 인해서 좀 빠지긴 했는데 좀 아쉽긴 하죠.
큰일입니다. 예.
예, 그 부분이.
네.
예.
지금 우리 창원 경기 이미 얘기를 했는데, 이게 지금 우리나라 그 구장이 좀 다 문제예요. 왜냐하면 그라운드
아, 그라운드 컨디션이.
네.
컨디션이 뭐 이해는 해요. 지금 각 구단들마다 그라운드 크루들이 굉장히 노력은 하고 있다는 이야기는 듣고 있는데 과연 여기서 프로야구를 해도 괜찮나 싶을 정도의 지금 그라운드 컨디션이거든요.
음.
사직도 사실 사직 그 외야는 꽤 오랫동안 악명이 높아요. 외야수들이 미끄러울 정도로 수비하기가 어렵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거기 뭐가 들어있는지 잘 모른대요. 다 그냥 덮어놔갖고. 예? 오늘도 지금 잔디가 뜯겨 나갔잖아요. 이게 거의 무슨 축구에서 나오는 장면 아니에요?
그렇죠. 아, 그렇죠.
네.
축구에서 이렇게 태클이나 이런 거 깊게 들어가면
예.
네.
잔디가 통째로 이렇게 들리는.
그럼요. 저거 잘못해서 슬라이딩 하다 무릎 걸리면 무릎이나 발목 돌아갑니다.
크게 다칠 수 있죠.
예.
예. 정말 푹푹 파이고 어떻게 보면 이진영 선수도 순간적으로 그 타구 판단과 다시 공을 잡으러 이제 뛰어가는 장면에서 정말 많이 파이면서 미끄러지면서 이제 어깨에 어떤 부상의 위험이 좀 있었거든요.
그렇죠. 네.
그 부분은 조금 많이 아쉽죠. 물렁물렁한 느낌이었기 때문에 부상이 좀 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사실 창원도 지금 투수 마운드 주변만 이게 좀 이런 표현이 좀 그렇지만 그 머리에 듬성듬성 이제 그 땜통 메우듯이 이렇게 메워놨거든요.
네.
예.
근데 거기가 약간 굴절이 생긴대요. 그래서 야수들이 그 부분 되게 신경 써가면서 수비를 하고 있고 그 마운드 뒤쪽은 또 잔디가 다 죽었어요.
예.
그래서 거의 맨 땅입니다. 그래서 보기에도 그렇고 선수들도 아 이거 경기하기가 좀 애매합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그 선수들은 이제 그라운드 크루들이 얼마나 노력하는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얘기 못 하는데 확실히 베스트 컨디션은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일단 그 부분도 관리가 조금 더 잘 돼서 선수들이 조금 더 좋은 환경에서 부상 위험 없이 경기를 치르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게 사실은 선수들도 그렇습니다만 이게 과연 최선인지 여부는 좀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이게 뭐 맨날 비도 오고 맨날 장마도 지고 햇볕이 맨날 뜨겁게 내리쬐서 잔디가 죽기도 하고 하지만 프로인데 해결책을 만들어야죠.
네.
네, 맞습니다.
그게 최선입니다.
참 안타까운 게 오늘 경기 전에 KBO 보도자료가 오늘 나왔었거든요.
네.
KBO의 구장관리 운영 매뉴얼을 강화하겠다라고 오늘 나왔는데 오늘 또 이제 그라운드에서 부상을 당하니까 좀 이게 좀 안타까운 일이라고 좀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오늘 그러니까요. 네. 요거 되풀이되면 안 됩니다.
네.
빨리 해결책을 만들어야 됩니다.
아, 맞습니다. 예.
이게 뭐 하루 이틀 일은 아니니까 예.
네.
조금 더 우리 다 같이 고민해보고 또 구단도 또 구장 관리하시는 분들도 조금 더 신경을 써서 관리를 해주길 부탁드립니다. 오늘 결국 이제 한화가 13대 0으로 승리를 가져가는데 말씀드린 대로 한화가 뭐 경기 초반부터 점수 필요할 때 딱딱 만들어줬죠.
네. 타격으로. 네, 필요할 때 계속 계속. 맞습니다. 오늘은 골고루 다 또 타선에서 다 잘해줬는데 또 특히 또 아까 얘기 나온 노시환 선수가 완벽히 지금 살아나고 있는 모습을 최근에,
그렇죠. 오늘도 누웠죠.
아,
예, 지금 이 사직에서의 타격은 완벽히 살아난 것 같은 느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뭐 어제 오늘 결승타가 다 노시환 선수거든요.
그러네요.
예, 룸런을 오늘 또 나왔습니다.
룸런, 룸런.
룸런. 예.
시즌 29호 홈런을 오늘 때려냈죠?
네.
네.
그러면서 오늘도 4타점을 기록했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네.
와.
네. 사실 한화가 이렇게 방망이가 초반에 좀 터져주면 마운드가 탄탄하기 때문에 사실은 승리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예, 홈런 레이스, 홈런 지금 그 순위가 나오고 있는데 노시환이 29개, 데이비슨과는 한 개 차이고요. 물론 디아즈를 따라잡기는 좀 어렵겠지만.
네. 그래도 저 순위에 우리 국내 선수가 들어와
국내 선수가.
그러니까요.
있다라는 게,
좋아요.
네.
굉장히 다행스러운 일이고.
그리고 뭐 노시환 선수가 2023년에 홈런을 31개를 때렸거든요.
예. 그렇죠. 홈런왕 했을 때.
뭐 지금 페이스면은 충분히 그 기록도 좀 개인적으로 넘지 않을까?
그렇죠.
예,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네. 오늘 마운드에서는 류현진, 타석에서는 노시환 선수가 좋은 모습을 보이면서 한화가 승리를 가져갈 수가 있었는데요.
네. 노시환.
그 외에도 오늘 한화는 다른 선수들도 좀 칭찬해 줄 만한 선수가 없었나요?
뭐 타선에서는 오늘 다 잘해가지고요.
네.
네. 그리고 중간에 나왔던 엄상백 선수. 네, 엄상백 선수.
중간에
물론 이 점차에 나오는 게 조금 그렇긴 하지만
11대 0.
네.
네.
그래도 나와서 조금 이제 본인의 뭔가 컨디션을 좀 찾아가려고 하는, 네, 그런 모습, 그 무실점이었잖아요. 네. 이런 것들은 좀 더 기다리면 뭐 엄상백 선수가 좀 컨디션을 좀 올릴 수 있지 않을까? 네, 저는 좋은 피칭으로 좀 봤습니다.
저는 차제에 한화가 이제 어차피 가을 야구는 할 거 아니에요.
네.
그렇다면 저는 엄상백이 구원에서 더 자리를 잡고 뭔가를 보여주는 게 현실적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차피 선발은 지금 3명이면 충분하잖아요.
아, 뭐 그렇죠. 가을 야구 가면.
그리고 짧게 던질 때의 구위도 좋거든요.
그죠? 네.
예, 그러니까 그 구위를 좀 잘 활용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예, 조금 더 뭐 볼 배합의 뭐 다양성이라든지 아니면은 스트라이크 존을 너무 좌우보다는 아래 위도 좀 더 적극적으로 좀 활용을 해준다면 볼의 구위는 뭐 150 넘는 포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1, 2인 정도는 막아줘야 되는 선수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어차피 지금 한화가 남아있는 게임이 14게임인데 어쨌든 황준서 대신에 정우주를 선발 로테이션에 넣겠다고 이야기를 했다는 걸 보면 엄상백에게 추가적으로 선발 가능성이 갈 가능성은 좀 희박하지
예. 네.
거의 없다고.
않을까. 그죠?
네, 거의 뭐 이제 남은 경기는 이제 불펜으로 써야 될 것 같고, 이제 가을 야구 갔을 때도 정말 중요한 상황에 힘 대 힘으로 붙어야 되는
네.
그렇죠.
타이밍이면 충분히 믿고 쓸 수 있는 카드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본인이 이제 남은 경기에서 조금 더 안정적인 모습을 꾸준하게 보여주는 수밖에 없는 것 같고, 예, 그리고 오늘 마지막에 올라왔던 윤산흠 선수도
맞습니다.
네.
공 좋던데요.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윤상현 선수도 남은 경기에서 조금 더 1, 2이닝 좀 더 안정적이게 좀 지켜준다면 불펜진도 더 탄탄해진다는 거죠. 예.
그렇죠. 특히 지금 저 한화가 한승혁 선수가 지금 말소됐죠.
네.
예, 그렇고 어찌됐건 지금 뭐 박상원도 있고 김선도 있긴 합니다만 누군가가 조금 좀 힘을 좀 보태줘야 되겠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예.
보태줘야 돼요.
네.
그리고 말씀 주신 대로 어차피 오늘 남은 경기나 가을 야구까지 선발 진입이 거의 안 된다고 지금 된 상황이면 불펜에서 힘이 돼줘야 됩니다.
그렇죠. 네.
네.
한화 이야기는 요 정도로 해야 될 것 같고, 롯데는 오늘 감보아가 잘 던지고도 승리를 못한 것도 그렇고 또 팀이 패배한 것도 그렇고 여러모로 좀 아쉬움이 좀 큽니다.
아, 맞습니다. 일단
8실점 했는데 자책이 3점입니다.
그러니까요.
5점이 비자책입니다.
너무 아쉽고 일단 오늘 경기 시작 거의 뭐 제가 봤을 때 한 5분, 6분 만에 2실점을 했거든요.
어제랑 경기의 패턴이 거의 같았죠.
예, 좀 빠르게 이제 실점을 하긴 했어요.
예.
근데 어떻게 보면 감보아 선수가 직전 경기까지는 볼넷에 대한 느낌이 굉장히 많았는데 그래도 그 부분은 좀 나아진 것 같고 수비의 도움을 조금 더 받았더라면 실점도 줄이고 이닝도 좀 더 길게 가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아쉬움이 좀 남는 경기였어요.
오늘 롯데 팬들이 제일 아쉬워할 대목을 제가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회에 2-4 1-3루에서 김민성의 왼쪽 타구.
저는 처음에 홈런인 줄 알았어요.
저도요.
네.
저도 맞자마자.
예. 아,
예.
네, 저는 맞자마자 간 줄
갔다 이거.
근데 정말 이렇게 살짝
알았어요. <laughs> 네.
아, 살짝 묻었으면 되는데.
흘러나갔잖아요. 예.
네.
근데 참 야구가 그런 게 파울 홈런 후에 삼진이라고 그 부분도 좀 굉장히 그래서 더 아쉬운 것 같아요.
아, 이게 참 뭐 야구에 뭐뭐 했다면을 붙이면 의미 없다고는 얘기하는데 만약 거기 3대2가 됐으면 어땠을까?
그쵸. 그럼 또 분위기를 몰랐겠죠.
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요.
몰랐겠죠.
예.
예, 오늘은 연패를 끊는다 이럴 수도 있었고.
예.
예.
왜냐면 선취점을 내긴 했지만 제가 아까 오늘 류현진 선수가 좋았던 점이 그 대목에서 점수를 안 줬기 때문이다라고 했었는데 만약에 거기서 류현진 선수가 점수를 주고 투구수가 많아지고 이러면은 또 류현진 선수도 오늘같이 좋은 피칭이 안 되나 좀 더 짧은 이닝 이렇게 됐을 수도
예. 그러니까요. 좋습니다. 예. 그렇죠.
네.
있거든요. 그래요.
그리고 심지어 오늘 1회에 27개 가장 많은 투구수를 기록하긴 했어요.
맞아요. 예.
그리고 그 이후부터 너무 잘 던졌어요. 너무 잘 던졌기 때문에 롯데 타선 2회, 3회, 4회 3자 범퇴였고 5회 말에도 손호영이 2루타 치고 나갔거든요.
아이고야. 경기 끝나고군요.
아하.
미팅인가요?
광주 바로 안 가고 집 앞에서 야간 수비 훈련을 실시했답니다. 딱 저 사진만 봐도 벌써
분위기가
분위기가, 예.
분위기가 많이 느껴지네요.
느껴지네요.
네.
아, 생각도 하기 싫네요.
<laughs> 무슨 얘기 하나요? <laughs> 투수에서 모르려나?
그냥 저희
저긴 저 야수들만 모여있을 텐데 뭐.
어.
그게 이제 뭐 만약 투수도 투수 이제 수비 훈련할 때 실책을 하면 같이 이제
어.
예.
미팅을 하고 하는데 아니면 이제 뒤에서 전해 듣거나 근데 뭐 계속 <laughs> 예, 예, 예가 계속 나오죠.
음.
예, 예, 예 하다가 위치로 하면 막 빨리 뛰어나가고.
예. 와.
예.
아.
아니 근데 물론 이제 저는 실책이 기량의 문제라기보다는 멘탈의 문제라고 느끼는 사람인데,
음.
저런 걸 안 할 수는 없겠지만 저게 어느 정도 도움이 될까라는 건 좀 항상
네.
예.
의문부호가 붙어요.
저게 약간 저 수비 훈련을 한다고 해서 그 기량을 끌어올린다라기보다는 이런 걸 함으로써 좀 약간 경각심을 주는 그런 약간 어떤 그 보여주는 느낌의 약간 그런 것들이라고 저는 보여지거든요.
뭔가
그렇죠. 뭔가 해야 되는.
예, 예, 뭔가
예.
이거 되게 이례적인 일이에요.
예.
왜냐하면 경기가 끝나면 사실 원정을 가야 되면 보통은, 제가 얘기하는 것보다 우리죠.
네. 아, 그치.
아.
예, 우리 프로야구한테 <laughs> 옆에 있는데 제가 왜 얘기하고 있죠?
어. 만약에 광주 원정이 지금 돼,
예.
만약 근데 오늘
그럼.
먼저 가야죠.
끝났어. 광주 어떻게 가요?
예.
그러니까 일정을 얘기해 주세요.
일단 끝나고 이제 락커 들어가서 이제 옷을 갈아입고 이제 식사를 하죠.
네. 네.
예, 식사를 끝나는 대로 이제 개인적으로 샤워를 하고 이제 샤워를 할 때쯤 되면 이제 매니저님이 와서 시간을 알려줍니다.
몇 시 출발?
몇 시 몇 시까지 버스 다 탑승하세요.
출발. 네.
예 하고 이제 빨리빨리 이제 막내들은 빨리빨리 준비를 해서 타야 되는 건데 지금 이제 수비훈련까지 하고 나면 사실 막 지금 나머지 투수들은 뭐 하고 있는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아마 예, 아니면은 먼저 들어가서 뭐 식사를 한다거나 미리 준비를 맞춰 놓겠죠.
아, 못 가네. 기다려야 되겠네.
근데 이렇게 되면 이제 출발 시간도 지연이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지금 버스가 요새 거의 3대에 다닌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 3호차까지.
그러면 그렇다고 다 준비됐다고 투수차만 먼저 갈 수는 없죠.
아, 그러면, 예, 그걸 안 될 것 같은데?
그거는 쉽진 않을 것 같고,
예.
네.
만약 내일 선발 투수는 먼저 지금 가 있을
먼저 갔겠고,
아, 지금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예.
전날 가니까
갔을 테고.
예, 오늘 출발을 했을 거예요.
이미.
그러니까
예, 미리 미리
예.
되게 이례적인 거예요.
갔으니까.
지금 끝나고 연습하는 게.
아, 그럼요. 예. 그리고 또 원정을 가야 되니까 가까운 거리도 아니고.
그렇죠.
예.
근데 이렇게 되면 지금 수비 훈련하는 만큼 광주 원정에 늦게 출발을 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그만큼 늦게 도착하는 거고, 늦게 자고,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늦게 자고
그 선수들의 그 중요시 여기는 루틴이 깨지고 컨디션 관리에 더 악이
루틴도 그렇죠. 깨지고.
예.
될 수 있는 거 아닌가.
그리고 만약 이제 광주에 가서 이제 내일 만약에 이제 야구장 출발 시간이 평소 같으면 뭐 3시면 3시, 3시 20분, 3시 20분이겠지만 뭐 조금 더 늦게 출발할 수 있겠죠.
네.
아니 차라리 뭐 4시 출발을 한다거나 뭐 그렇게 되면 선수들도 뭔가 본인이 가지고 있는 그 루틴을 제대로 못할 수도 있는 그런
음.
네.
환경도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아, 글쎄요.
제가 좀 궁금하기는 해요.
예.
지금 이 훈련이 다 지금 관중들이 다 나간 상태에서 다 나간 상태.
다 내보냈을 거예요. 예. 요새는 경기 끝나면 몇 분 안에 나가주십시오. 이렇게 announcement가 나오거든요.
제가 예전에 저 관중으로 야구장 갔는데 제가 나가지도 않았는데 이런 걸 한 적이 제가 본 적이 있거든요.
예. 요새는 그래서 다 내보내요.
그 잠실 야구장이었는데 삼루수가 플라이 실책을 놓쳤어.
<laughs> 저기죠? 저 팀이죠? 그 팀.
네. 잠실에 있는 팀이에요.
예, 그러니까 두 팀 중에 한 팀인데, 예.
<laughs> 삼루수가 플라이 실책을 놓쳤어.
23년에 우승했던 팀.
<laughs> 근데 관중이 나가지도 않았는데 그 삼루수가 그거를 관중들이 보는 앞에서 그 연습을 하고 있더라고요.
<laughs> 절대.
아,
네.
아니, 그래서 사실은 오늘 안 하더라도 광주 가면 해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하는데 사실 이제 질롱 PD나 제가 이제 궁금한 건 저게 과연 내일 경기를 하는데 무슨 도움이 될까?
그쵸. 네, 무슨 도움이 되냐, 이거.
우리 어제 얘기했던 마무리 훈련이 과연 내년 시즌 기량에 어떤 도움이 주는지
<laughs>
아, 참.
요거랑 비슷한 거예요. 연속성이 떨어지니까.
그쵸. 차라리 이럴 때는 빨리 다독이고 좀 쉬고 오히려 연습을 조금 일찍 시작해서 수비 훈련을 하면 되지 않을까.
근데 사실 오늘 경기에서 이렇게 많은 실책이 나올 줄 예상도 못했을 거고, 예.
그렇죠.
그리고 끝나고 난 이후에 뭔가 사실 득점도 한 점도 못 올렸고 여러 가지 그런 좀 상황이 있었으니까, 예.
네.
선수들이 그래도 좀 분위기가 무겁거나 몸이 무겁거나 해도 어떻게 하겠습니까? 예.
네.
뛰어내서 이겨내야죠. 예.
맞아요. 좀 안타까운 게 진짜로 뭔가 오늘 경기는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제가 몇 번 얘기했잖아요.
예.
아, 이제는 동력을 잃었나? 약간 이런 느낌을 받을 정도였어요, 저는.
그렇죠.
네.
맞아요. 예, 그래 예전에는 눈썹도 밀고 그랬어요.
네.
예.
아, 김지훈 님이 또 슈퍼챗을 주시면서 현진이 10승 기원.
그렇게 되면 지금 한화도 10승을 4명?
네.
예, 오늘 8승을 했으니까 2승만 더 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면 지금 폰세 와이스 15승 듀오고, 예, 그리고 지금 문동주
거긴 15승이고 문동주
문동주
11승 했고, 그럼 가능성 있겠는데?
11승. 네.
2승만 더
2승, 2승.
네.
하면 충분히, 근데 가능성은
두 번은 더 나올 거 아니에요?
네, 남은 경기 생각하면 나올
있는데.
그렇죠.
것 같은데?
두 번은 더 나올 거 아니에요?
예.
네.
가능성은 있네요. 예. 류 선수가 또, 예, 멋지게 또 10승을 하는 모습도 한번 기대해 보면 좋겠네요.
네.
예.